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입니다. 논어상장을 교재로 하고 있고요. 논어상장 교재는요, 논어 참고서처럼 원문을 한문 문법에 따라서 해석을 했고요. 해석 또한 직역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논어 원문을 혼자서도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도 논어 원문을 쉽게 공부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요, 논어상장 학원의 부록으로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학원에요, 부록으로, 부록으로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죠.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논어상장 학원에요, 부록이죠. 부록. 한문 문법 중에서 한문 문장의 구조, 한문 문장의 구조 일곱 번째네요. 일곱 번째 생략과 도치인데요. 네, 논어상장 교재는 칠백육십팔 쪽에서 칠백육십구 쪽, 그리고 칠백칠십 쪽까지, 칠백칠십 쪽까지요. 세 쪽이네요. 네, 그랬어요. 음, 볼게요. 어, 한문 문장의 구조 일곱 번째 생략과 도치죠. 생략과 도치다. 그죠? 생략은요. 그러면 생략의 정의. 생략은 앞에 나온 것이나 없어도 알 수 있는 것은 생략된다고요. 주어와 목적어, 보어가 생략이 되죠. 생략이 됩니다. 도치는요. 그리고 도치. 도치는 문법에 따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도치하거나 강조를 해서 도치한다. 그죠? 그리고 표현의 형식 및 기교나 어순을 위해서도 도치하고요. 그리고 도치의 형태는 주어와 술어, 술어와 목적어, 술어와 보어가 도치된다. 주어와 술어, 술어와 목적어, 술어와 보어가 도치가 된다. 네, 생략과 도치였죠. 정의였고요. 그러면 생략 있어요. 첫 번째 생략, 생략에서 주어의 생략입니다. 주어의 생략. 주어의 생략인데요. 한문은 주어가 잘 생략된다. 잘 생략된다는 거죠. 네, 그러면 선지노치 먼저 하고요. 네, 애써서 한다, 일한다. 요때 먼저 하고 애써서 한다. 다시 말해서 주어가 없죠. 예, 일반인을 가리키지, 뭐 일반인 아니면 위정자를 가리킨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욕속적 부달. 네, 빨리 하고자 하면요. 요때 고적자는 접속사죠. 빨리 하고자 하면 부달. 네, 달성하지 못한다. 이르지 못한다. 다시 말해서 주어가 없다. 그죠? 주어 생략, 주어의 생략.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목적어 생략이네요. 두 번째 목적어, 그리고 보어의 생략입니다. 첫째 목적어 생략 한번 볼게요. 위, 아, 부, 위자, 어, 언, 자, 위부, 언이네요. 자, 요때 부, 아버지는요, 자식을 위해서 숨기고 자식은 아버지를 위해서 숨깁니다. 뭘요? 목적어 생략됐죠? 죄를 숨긴다. 죄를 숨긴다. 그죠? 자, 목적어 생략이 됐네요. 그리고 보어 생략 예문 한번 볼까요?
네, 제자 입적효 출적제. 제자 젊은이라고 풀이할 수 있습니다. 해석할 수 있죠. 제자 입적효 들어가면 제자들은요, 젊, 제자 젊은이들은 네, 들어가면 어, 효도한다. 누구한테요? 부모님께 효도한다. 보어가 생략이 됐네요. 그러고요, 출적제 네, 나오면은 공경한다. 어른들께 공경한다. 다시 말해서 네, 보어가 생략이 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허사 생략인데요. 허사 생략 한번 볼까요? 룰언민행입니다. 말에는요 어눌하고 네, 행동에는 민첩하다. 요때 어, 어 전치사가 생략이 됐고, 요때 이 접속사죠. 전부 다 허사입니다. 그죠? 허사 생략. 그러고요, 옹고이 지신 옛것을 익히고, 요때 말릴 이자, 요때 허사죠. 접속사. 네, 새 것을 안다. 네, 그러고요, 세 번째 허사 생략이었고요. 자, 그러면 어, 보면 음, 생략은 주어 생략, 목적 보어 생략, 그 다음에 허사 생략까지요. 그리고요, 어, 생략 다음에 두 번째 도치입니다. 도치는요, 첫째 주와 술어의 도치입니다. 주와 술어의 도치. 어, 그러면 의문문과 감탄문에서 주와 술어의 도치가 된다. 의문문과 감탄문이라고요. 자, 숙여 언자. 어, 누구입니까? 말하는 자가요. 다시 말해서 의문문이죠. 의문문인데 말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이렇게 뒤쪽에서 앞으로 왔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이때 의문문입니다. 그리고요, 하제 이소 욕지자 무엇이냐, 어딨냐. 요때 무엇이냐 보다는 어딨냐로 가는 게 맞겠죠. 예, 뒷문장을 해석해 보면 그렇게 어, 어딨냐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가 내가 어, 가고자 하는 것이요. 요때 가고자 하는 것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어디냐? 네가 내가 가고자 하는 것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현재 해야 어질구나 해야 해는 어질다. 요때 도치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게 감탄문이죠. 감탄문에서 도치가 된다. 군자제 약인 군자지요. 이와 같은 사람은 이와 같은 사람은 군자지요. 여기서 앞으로 도치가 됐다. 구의제 유지 행사여라. 자, 볼게요. 오래됐구나. 오래됐구나. 유가요. 유가. 요때 지는 주격 후치사. 유가. 아, 요때 거짓을 행한 지가 오래됐구나. 자, 요때 구의제가 요 뒤쪽으로 온다고 볼 수 있겠죠. 다시 말해서 어, 도치는요, 의문문과 주어와 술어의 도치는 의문문과 그리고요 감탄문에서 이루어진다. 그리고 두 번째 술어와 목적의 도치입니다. 술어와 목적의 도, 도치인데요. 부정문에서 인칭대명사 또는 대명사가 목적일 때 앞으로 도치됩니다. 네, 부정문입니다. 부정문에서 그렇다고요. 네, 불환 인지불기지.
근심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예, 남이 요때는 지는 주격후치사, 남이 요때 나를 알아준다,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요때 아니불자 부, 부정문이죠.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음을 걱정하지 말라. 다시 말해서 요 기가 나, 예, 어, 인칭대명사죠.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도치가 됐다는 거죠. 네, 불환 인지불기지. 어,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라. 네, 그리고요. 기불이사 실시원이라. 네, 어찌 어, 너를 생각하지 않, 않겠는가 많은 요때 앞으로 도치가 됐습니다. 너희 자가 그죠? 인칭되면서 어찌 너를 생각하지 않겠는가 많은 어, 집이 멀구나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그죠? 요때 이는 감탄 종결사로서 볼 수 있습니다. 그죠? 네, 집이 멀다. 자, 그리고 미지유야. 아직 약간의 어떤 부정, 어, 부정보조사지만 아직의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직, 네, 있지 않다. 요때 뒤에서 지가 이렇게 앞으로 도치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있지 않다. 이렇게 두 번째 수로와 목적의 도치였고요. 자, 그러면 어, 계속했어요. 볼게요. 의문사가 수로와 전치사의 목적일 때 앞으로 도치해야 된다 했네요. 의문사가요, 거의 어, 수로 앞에 위치한다. 의문사는 거의 수로 앞에 위치하죠. 의문사가 수로와 전치사의 목적일 때, 어, 부정문뿐만 아니라 수로와 목적일 때 앞으로 도치한다. 의문사가 거의 수로 앞에 위치한다. 볼게요. 빈이무첨. 네, 가난하면서도 아첨하지 않고요. 부의무교. 부유하면서도요, 교만하지 않, 않으면 하여 어떤 것 같습니까? 여하죠. 여기에 하가 앞으로 도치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의문사가 요 수로죠. 수로, 수로의 목적어 어떤 것 같습니까? 여하, 하여로 이렇게 여하가 도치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어여여 하주. 여, 제여죠. 여, 제여에게서는 무엇을 꾸짖겠는가? 이렇게 하가 앞으로 도치해야 된다. 네, 제여에게서 대해서 무엇을 꾸짖겠는가? 네, 불경, 하이, 별호라. 네, 공경하지 않는다면 무엇으로서? 이하. 자, 요게 요렇게 어, 앞으로 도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경하지 않으면 무, 무엇으로서 구별하겠는가? 아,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리고 호는 요거는 어문종결사. 네, 그리고 목적어를 강조하거나 목적어가 긴 경우에요, 앞으로 도치합니다. 강조 또는 긴 경우에는 앞으로 도치할 수 있다. 네, 자, 입태묘. 네, 공자께서요, 자께서 어, 태묘에 들어가실 때 매사문, 매사를 물었다. 요 매사가 목적어인데 앞으로 나왔죠. 이때 강조를 위해서 어, 앞으로 도치를 했다고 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매사를 물었다. 네, 그러고요. 소 불인적 란데모네요. 네, 작은 것을 참지 못한다. 이렇게 도치가 됐다고 볼 수 있겠죠. 소를 강조하기 위해서 작은 것을 참지 못하면요, 큰 계책을 어지럽게 한다. 네, 큰 계책을 어지럽게 한다. 그리고 기소불욕 물시, 네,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이죠. 내가 원하지 않는 것, 하고자 하지 않는 것을요, 물시어인, 남에게, 남에게 베풀지 말라. 기소불욕 이 자체가 앞으로 도치가 됐다는 거죠. 강조를 위해서. 요거는 이 뒤쪽까지 올 수도 있겠죠. 네. 남에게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내가 어, 하고자 하지 않는 것을 베풀지 말라. 네, 이렇게 기소불욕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도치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볼게요. 계속해서요. 여지소 욕득, 네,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가히 지여라. 알 수 있을까? 알 수 있을까? 이때 가히는 할 수 있다. 그리고 어, 이때 지는 그래서 알 수 있을까? 여는요, 의문종결사죠. 여지, 여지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어, 알 수 있을까? 다시 말해서 이 자체가 목적절이죠. 이 뒤쪽까지 어, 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알 수 있을까? 내가 원하는 어, 얻기를 얻고자 하는 것을 알 수 있을까? 이 자체가 강조를 해서 앞으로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년학 부지어곡입니다. 삼 년 동안 배우고요. 어, 녹봉에 이르지 않는 것을 어, 분리등여라. 쉽게 얻을 수 없다. 자, 이 자체 목적절이 이 뒤쪽에서 앞으로 나왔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삼 년 동안 배우고요. 어, 그리고 녹봉에 이르지 않는 것을 얻기가 어, 쉽게 얻을 수 없다. 이때 득뒤에서 앞으로 도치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목적어 보어를 강조하기 위해서요. 목적어 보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서 플러스 목적어 수로 형태 또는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후치사 지, 그리고 시 플러스 수로의 형태로서요, 앞으로 도치시킵니다. 요거는요, 강조를 위해서, 목적어나 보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어, 이 플러스 목적어 수로 형태 또는요, 목적어 지 시, 어, 수로 형태, 목적어 시 수로 형태로서요, 앞으로 도치를 시킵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이 기자처지입니다.
그 자식을요, 네, 자신의 자식, 다시 말해서 이때는 딸이죠. 자신의 딸을, 딸을로 해석했죠. 그에게 시집 보냈다. 요때 어, 아마도 요때 여기죠. 여기서 나가니까 기자 그러면서 이를 하나 추가해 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딸을 그에게 시집 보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강조를 해서 나갔다. 그죠? 그러면서 이를 추가해 줬다. 그리고 삼, 이 천하 이야기입니다. 자, 볼게요. 세 번. 네, 천하를 양보했다. 이때 천하를 양보했다. 이렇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를 추가해 줬다. 네, 삼, 이 천하 양. 예, 요때 이는 이를 추가해서 어, 목적어 앞으로 어, 이렇게 도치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요, 이 천하 여순입니다. 네, 요, 요임금이요. 네, 천하를 어, 순임금에게 주었다. 요때 또한 요 여기서 목적 앞으로 도치가 됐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천하. 네, 그러면 요임금이 천하를 순임금에게 주었다. 요걸 만약에 전사를 본다면요, 요임금은 천하로서 순임금에게 주었다. 좀 그렇죠. 차라리 목적으로 해석하는 게 훨씬 더, 네, 부드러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임금이 천하, 요 뒤에서부터 앞으로 도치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음, 요 서이자를 추가해 주었다. 네, 그래서 요임금이 천하를 순임금에게 주었다. 네, 그리고 음, 주유 대래, 네, 주, 주나라는요, 큰 줌이 있었다고요. 큰 은혜가 있었는데요. 있었는데, 있었는데, 선인시부라. 네, 착한 사람을 부여하겠다. 착한 사람을 여기서 앞으로 도치가 됐다고 볼 수 있고요. 요거 도치되면서 어, 지 대신에 시를 추가해줬다. 네, 요때 목적격 후치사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착한 사람, 선한 사람을 부여하겠다. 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론독시요. 네, 말하는 것이 도탑다고요. 말하는 것이 도타운 것을 어, 허락하다, 허여하다. 요때 또한 시가 목, 어, 목적어 말하는 것이 어, 허여하다. 목적구죠. 목적을 나타낸다. 그죠? 뭐, 말하는 것이 도타운 것을 어, 허여하다. 요때 앞으로 도치되면서 요 목적어와 수로 사이에 시를 추가해줬다. 그러고요. 어, 지지, 위, 지지, 아는 것을 올 때 지를요, 요 목적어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는 것을 목적어가 앞으로 도치되면서 요 목적의 후치사 지를 추가해 줬습니다. 아는 것을 안다고 말한다. 요때 위는요, 말하다 의미입니다. 그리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말합니다. 요때는요, 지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주격이라 볼 수 있습니다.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말한다. 자, 요때 위 맞죠? 위가 말하다 의미입니다. 요때 지지는, 요때 지는 목적격 후치사로서 다시 하면요, 아는 것을 안다고 말하고 모르는 것은 요때는 주격입니다. 이때는 목적격이고요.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말한다. 예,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요. 어, 음, 기사지위여. 네, 아마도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까? 이때 어, 이것을 이때 도치가 됐죠. 그래서 갈지자를 추가해 줬죠. 아마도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까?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까? 이때 여는요, 의문종결사죠. 그리고 고자 언지불출입니다. 옛날에요. 옛날에 말을 내지 않았다. 요때 앞으로 나왔죠. 앞으로 나왔습니다. 말을 함부로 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요때 또한 어, 목적격 후치사, 어, 언이 목적을 앞으로 어, 도치시키기 위해서 갈지자를 추가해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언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도치를 시킨 거죠. 네, 그 다음에요. 하루 지요 어떤 누추함이 있겠습니까? 이때는 보어인데 앞으로 도치시키면서 지를 줬다. 그죠? 지를 추가했습니다. 네, 어떤 누추함이 있겠습니까? 그리고요, 또 요렇게도 가능하죠. 어떤 누추함이 있겠습니까? 요거를 주격 후치사로 보고 요거를 주어로 보면 되겠죠. 저, 어떤 어려 어, 누추함이 있겠습니까? 요렇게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저는 그런데 여, 말, 의문사가 앞으로 도치가 되면서 요렇게 어, 말 그대로 어, 지 목적격 후치사를 주었다. 어떤 어, 누추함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도치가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역하 상사지유 또한 어찌 일정한 서성, 네, 일정한 서성이 있었겠습니까? 이때 요 앞으로 도치가 됐죠. 일정한 서성이 앞으로 도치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어찌 일정한 서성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면서 요 도치되면서 갈지자가 추가됐다. 네, 계속해서요. 목적을 강조하기 위해 목적어를 앞에 제시하고요. 그 자리에 지를 사용하여 도치한다. 강조하기 위해서 앞에 제시하고 그 자리에 지를 사용해서 도치한다. 어, 노자안지, 네, 노인들을 편안하게 하고요. 요때 지가 노자, 노자를 가리킨다. 그리고 붕우신지, 예, 친구들을 믿게 한다. 요때 지. 그리고 소자회지, 어, 젊은이들을 감싸주는 것이다. 요때 다시 말해서 노자, 음, 붕우, 소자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도치시키고 그 자리에요 갈지자를 어, 사용했다. 그렇게 이렇게 어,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요. 공문자 하위 위 지 문야. 공문자는 어, 어찌하여서 어찌하여서 그를 문이라고 이릅니까? 요 또한 같죠. 그를 요때 공문자, 공문자가 요 어, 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목적을 강조하기 위해서 목적을 앞에 제시하고 그 자리에 지를 사용해서 도치한다. 네, 그래서 공문자를 문이라고 어, 말합니까? 하였습니까? 라고 해서 할 수 있습니다. 성인 오 부득이 견지어 성인은요, 내가 부득이는 할 수 없다. 어, 만날 수 없다. 만나볼 수 없다. 네, 만나볼 수 없다. 요때요, 요, 어, 성인을, 그래서 성인이, 성인을 앞으로, 어, 지, 어, 도치시키고 그 자리에 지를, 어, 사용하여 도치했다. 그리고 나는, 음, 성인을 만나볼 수 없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계속해서요. 볼게요. 음, 인이불인, 어, 질지이심입니다. 사람이요, 인하지 않다고 했어요. 네, 사람이 인하지 않는 거죠. 요걸, 어, 미워하는데 너무 심하면 낫냐, 난을 일으킨다. 요때 지가 인이불인을 가리킨다. 네, 그래서 인이불인을 앞으로, 어, 도치시키고 그 자리에 갈지자를 썼죠. 네, 그러면 세 번째, 세 번째요. 수로와 보어의 도치입니다. 수로와 보어의 도치입니다. 어문대명사가 보어일 때 도치가 되는 거죠. 한번 볼까요? 예문요. 자행상군. 어, 선생님께서요. 선생님께서 상군을, 상군을 행하신다면, 다시 말해서 통솔하신다면요. 어, 즉 한다면 누구와 함께 하겠는가? 자, 요 뒤에서 앞으로 도치가 됐죠. 어문대명사가 보어죠. 보어일 때 도치가 된다. 그리고요, 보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수로 앞으로 도치하는데요. 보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리고요, 요 전사 플러스 보어도 되죠. 네, 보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리고 전사 어후 호 플러스 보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수로 앞으로 도치합니다. 한번 볼게요. 위방불립, 난방불고. 예, 위태로운 나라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요때 위태로운 나라에 이렇게 했죠. 그리고 나 어지러운 나라에는 살지 않는다. 자, 이렇게 저는 해석을 했고요. 아니면 주어로도 해석 가능합니다. 위태로운 나라는 들어가지 않고요. 어지러운 나라는 네, 살지 않는다. 이렇게 해야 되지만 에로 하게 되면, 에는 에로 하게 되면요, 보어라는 거죠. 보어에서 앞으로 도치가 되면서 강조가 됐다. 위태로운 나라, 어지러운 나라 강조가 됐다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종종호하여, 네, 정치를 따르는 데에, 요때 어가 전사 플러스 요때 보어, 보어죠. 하여 무엇이 있겠습니까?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 자체가 앞으로, 앞으로 도치가 됐다고 볼 수 있겠죠. 무엇이 있겠습니까? 정치를 따르는 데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기서 도치가 됐다. 이때 보절, 보구죠. 앞으로 도치가 됐다. 그리고 식부도, 의부고, 네, 네, 살밥을 먹고요. 그리고 비단옷을 입습니다. 어여 안어, 너에게 편안하냐. 자, 요거는요, 여기서 앞으로 도치가 됐다고 볼 수 있겠죠. 너에게 편안하냐. 네, 보호가 앞으로 도치가 됐습니다. 네, 식부도, 네, 살밥을 먹고 의부고 비단옷을 입고 입는 것이 너에게 편안하냐. 앞으로 도치가 됐다. 너에게 어여가 앞으로 도치가 됐다고 볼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요.
어, 어아 여부분입니다. 나에게 뜬구름과 같다. 이때 어아는 여 뒤에서 앞으로 도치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뜬구름과 같다. 나에게, 네, 나에게 어, 뜬구름과 같다. 나에게는요, 뜬구름과 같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네, 자, 도치는요, 음, 수로와 보의 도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볼게요. 두 번째는요, 수로와 목적의 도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주와 수, 어, 수로의 도치가 있었죠. 세 가지가 있었고요. 그리고 생략은 어, 세 번째 허사의 생략이 있었고, 그 다음에 목적어나 보어의 생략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주어의 생략이 있었습니다. 그랬어요. 생략과 도치였죠. 한문 문장의 구조 일곱 번째 생략과 도치였고요. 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